자, 이오플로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무거운 마음으로 방송 켰습니다. 지금 시간 7시 23분인데요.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면 좋긴 한데 공유가 돼서 일단은 어쩔 수 없네요. 부탁드려 죄송한데 제가 이제 구독, 좋아요 누르신다고 제가 뭐 돈 받고 이런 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일단 공유를 위해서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자, 일단은 이오플로우 오늘 하한가 같고요. 자, 결국은 이제 참 이것도 보면 하루 차이로 이렇게 좀 어이가 없는 판결이 나왔는데 다행인 건 아직 이제 확정은 아니에요. 그래서 내용을 좀 오늘 꼼꼼하게 좀 볼게요. 일단은 이오플로우 인슐렛의 6,337억 규모의 미국 손해배상 소송 패소를 했는데 이게 사실 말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부분 패소가 나올 수도 있다는 그런 좀 전망인데 이게 모르겠네요. 일단은 회사 측은 이의 절차 진행 후 적극 대응 예정이고, 이게 왜 황당하냐면은 이게 어제자만 하더라도 보시면은 자, 유럽에서 지금 승인이 나가지고 지금 17개국 지금 수출이 확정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 만약에 판결이 최악의 경우에 잘 안 된다고 하더라도 유럽은 또 판매가 돼요. 미국하고 유럽하고 법이 달라서 그런 건데, 자, 그러면 이제 공지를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참 주주분들 이제 천당과 지옥을 오가는 아주 머리 아프실 것 같아요. <laughs> 진짜로 제가 봐도 이게 뭐 상한가 갔다 하한가 갔다가, 예, 그래서 일단 공시를 좀 볼까요? 여기 있네요. 예. 해외 지적재산권 침해 및 부정경쟁 소송에서 사건 번호는 케이스 넘버 23-CV 11780. 자, 이제 판결 내용이 어떻게 되냐? 인슐렛이라는 회사고 신청 고소인이 고소 측이 이제 인슐렛이라는 회사고 피고는 원고에게 영업기밀 침해에 대한 손해배상으로 일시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4억 5천만 불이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6,600억 정도 되는 6,330억이네요. 자기 자본의 877배다. 만약에 이게 확정이 되게 되면은 좀 파산할 수도 있는 그런 좀 뉴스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진짜 놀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이게 지금 최종 판결은 아니고 판결이 좀 진행이 돼야 돼가지고 끝난 건 아니고 지금 배심원 판결에 대해서 이의 절차의 후에 좀 적극 대응하겠다, 좀 그런 뉴스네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최초의 소송을 제기한 게 2023년 8월에 제기했는데 다시 한번 보면 이때 지금 아마 보시면 8월 9일이죠? 자, 이때 자, 이걸 거예요. 자, 요거죠? 자, 이거에 대해서 지금 똑같죠? 케이스 넘버 23CV11780. 그러면은 지금 소송을 제기하고 나서 시간은 있을 걸로 보여지네요. 신청 지금 일상인 것 같은데 대법원까지 가야 되니까 시간은 아직 있는 것 같습니다. 이오플로우 홈페이지 가서 한번 볼까요? 어떤 대응을 하고 있는지.
그래서 저도 좀 의문이긴 해요. 이게 왜냐면은 유럽에서 완전 기각이 돼가지고 당연히 그럴 줄 알았는데 또 미국이라 그런가 또 어이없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공고도 없네요. 좀 황당하긴 하네요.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회사 측에서 또 많이 당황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당분간은 조금 관망해야 될 것 같고, 기술적으로 좀 보면은 일단 이게 지금 여러 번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까 좀 힘드실 수 있는데, 이때도 소송 제기하고 나서 무려 이제 26,000원대, 7,000원대의 주식이 3,000원까지 갔다가 또 급등해서 6배 올랐거든요. 그래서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또 한 번 더 기술적인 반등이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스트레스 많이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이번에 제가 저가 저점 알려드려서 한번 반등 도와드릴 테니까 이번에는 좀 팔고 그냥 나오시는 것도 나을 것 같아요. 제가 웬만하면은 뭐 그냥 들고 가셔 보시라고 이때는 제가 매수를 드렸고, 이때 4,000원 이하의 매수해서 15,000원 이상의 분할 매도 드렸고, 또 이때도 매수하시는 거 드렸는데, 지금은 조금 이제 금액이 너무 커서 100%는 없잖아요, 주식이라는 게. 그래서 기술적 반등에 그냥 나오시는 것도 괜찮다. 그러니까 물리신 분들은 매수해서 나오는 거고, 좀 이때 물리신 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기회가 지금 두 번이나 있었는데 못 파셨으니까 조금 손실 보시더라도 최소한의 요번에 반등에 비중을 좀 덜어내시는 걸 추천드리고, 기술적으로 이제 내일도 아마 한가 맞을 것 같고, 여기까지 한번 밀릴 거예요. 어차피 4,000원대까지 한번 밀린 다음에 다시 한번 바닥에서 또 매수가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4, 5,000원까지 한번 밀릴 거 각오하시고 그때 이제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지금 하루 이틀 시간 남았으니까 예수금 마련할 수 있도록 그 방법 좀 도와드릴게요. 최근에는 뉴스를 미리 보고서 매수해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만큼 지금 개별주가 활발하다는 거고요. 어저께는 두 말의 여지 없이 이재명 관련주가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이 관련된 확실한 근거는 새벽 4시 20분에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 해제를 했기 때문에 사실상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탄핵이 오늘 실제로 오후 2시에 발의가 됐고, 결과적으로는 이제 이재명 관련주가 오를 수밖에 없다. 이거는 정치하고 무관합니다. 자, 그래서 IMBC 목표가 시초가인 2370원, 다른 거는 다 갭이 떴더라고요 아침에. 그래서 제가 8시 55분까지 기다린 게 좀 기다렸다가 매수 드린 거예요. 그래서 5,000원 매도하면 몇 프로 수익이죠? 네, 100% 이상 수익. 시원하죠. 자, 한번 볼까요? 네, 이재명 관련주 전부 다 15개 이상 상한가 가는 모습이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갭상승이 떴지만 IMBC는 안 떴기 때문에 동신건설 IMBC 유명한 이제 이재명 관련주인데 보시면 시초가예요.
그래서 오늘 상한가 갔고요. 뭐 이거는 이제 하루 이틀에 끝날 테마가 아니고 며칠은 지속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잘 잡으신 분들 이제 5,000원 이상 달달하게 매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4, 5,000원 이상 분할로 매도하시면 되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새벽에 미리 정보를 드리고 나서 편안하게 종목을 같이 저희하고 잡아보실 분들 제가 안내를 드릴 텐데, 지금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오늘부로 드디어 두 달 만에 3천만 원도 돌파를 했죠. 자, 그래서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예, 참여하실 분들. 자, 3일 이내에 50% 이상 수익 종목. 요거는 조작이 불가능하죠. 당연하게 오늘 종목이 아니니까. 거기다가 자세한 정보 드리고 먼저 매수가하고 매도가를 드리니까 확실하고 편안하게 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참여 방법은 휴대전화 지금 유튜브 일시정지 버튼 잠깐만 누르시고요. 번호는 제 개인 번호 010 4881 6582 문자 82 6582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서대로 초대를 좀 드리고 있으니까 기다리셔서 정말 이번 기회에 이런 개별주장 아사리판인데 오히려 정보로 매매하기가 좋아요. 편안하게. 그래서 이 기회에 계좌를 꼭 크게 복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번에 반등의 목표가 길게는 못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여기까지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일단 한 10,000원 이상까지는 충분히 기술적인 반등 나올 수 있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10,000원 이상의 최소한 비중을 50에서 70%는 덜어내시면서 좀 침착하게 지켜보자. 이런 전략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뭐 실망하시지 말게, 지금 수출 데이터 잘 나오는 기업들 지금 날아가고 있죠. 어제 오늘 이제 VT 날아갔고, 이렇게 11월, 12월, 10월, 11월 수출 데이터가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아사리판이기 때문에 뭐가 좋냐. 이재명 테마 말고는 오늘은 요즘에는 실적주입니다. 실적주로 기관하고 메이저 자금들이 몰리고 있어요. 몰리고 있어서 저희가 저번 주 제가 월요일날 직접 실사 갔다 온 거 내년에 무려 실적이 10배입니다. 그래서 이오플로우 주주분들을 위해서 영상 맨 마지막에 선물 드릴 거니까 꼭 잡으셔서 손실 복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거의 안 계시죠? 그래서 제가 너무나 감사해서 지금 뭐 아시겠지만 이제 실적 시즌이죠. 실적들을 이제 발표를 하나하나 하고 있는데, 제가 두 달 동안 2600개의 종목을 전수조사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이 종목 찾았고요. 이름은 땡땡땡땡땡 다섯 글자 코스닥 종목이고, 이 종목은 삼성전자가 2대 주주로 최근에 등록이 돼서 공시를 했습니다. 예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가 2대 주주로 가서 20배 갔고, 또 에브리봇이라는 회사가 삼성전자하고 엮이면서 10배 갔죠. 그래서 이렇게 확실하게 근거가 있는 주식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내년에 영업이익이 10배 상승합니다. 10배. 실적만큼 확실한 건 없죠. 그리고 세력이 막바지 매집을 구간해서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는 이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실제로 영업이익이 2024년 110억 나왔고요. 자, 내년이죠. 2025년 예상이 무려 영업이익이 1,100억이 나왔습니다. 자, 실제로 10배 증가하는 회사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보시면 2대 주주로 실제 등극을 했고, 이 종목이 없거나 이게 허위사실이면 제가 법적 책임을 질 정도로 확실한 종목입니다. 이게 HTS 그대로 갖고 온 거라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결국 차트를 보면 이렇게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오면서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고요. 요 삼각수렴을 형태에서 지금 최근에는 이 위로 올라오는 상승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시세 상승 초입이시니까 이 종목 잡아보시면 정말 하반기에 큰 수익이 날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9년간 매집이 확실하게 돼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근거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실적 상승 중에서 최고 스타주가 있어요. 실리콘투라고. 이게 이제 2022년 보시면 영업이익이 142억. 그렇게 높지 않죠? 근데 2년 뒤에 보시면 2024년 보면 올해 1628억. 그러면 12배가 는 거예요. 자, 12배가 늘었는데 주가는 몇 배가 갔냐? 자, 보시면 1,600원부터 무려 54,000원까지 40배가 올랐습니다. 얼마 만에? 불과 1년 남짓한 기간. 1년 만에 40배가 올랐어요. 그래서 저희는 딱 10배만 보자 이거예요. 10배만. 욕심 부리지 말고 40배, 50배 말고. 예, 그래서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이고 근거가 확실하다는 거죠. 실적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 종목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010 4881 6582, 제 개인 번호죠. 010 4881 6582 주식을 맵게 하는 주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는 직접 문자로 자료하고 매수 매도가 다 보내드릴 거니까 보내주시고, 예, 제가 요거는 제가 직접 만든 자료고 많은 분들이 사시는 건 좀 그렇고 선착순 100분만, 어차피 영상 길게 시청해 주신 분들이 거의 안 계시기 때문에 이분들께만 특별하게 드리는 혜택이니까 꼭 요거 자료 받아보셔서 정말 하반기 10배 수익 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